오늘은 7월 29일 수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묵상 나눔 이사야서 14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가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가 없다 하는도다. 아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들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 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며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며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하나님께서 야곱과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야곱과 이스라엘을 다시 긍휼히 여기시며 다시 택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야곱을 다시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보낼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회복이 있는데 그 회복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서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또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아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첫 번째 단락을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긍휼히 여기셔 회복과 안식을 주시는 날이 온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앞단락에서 넘어가는 연결되어지는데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안식을 주는 날에 너는 이라고 말하는데요. 너는 이라고 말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노래를 불러라 라고 말하면서 4절 이후에 21절까지 나오는 내용이 바로 이 노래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노래는 그 바벨론을 질책하기도 하고 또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약간 조롱하기도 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어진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노래의 핵심은 높아졌던 그리고 자기의 영광을 자랑하던 바벨론이 이렇게 쇠약하게 되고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져 버리게 될 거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전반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이니까요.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규라고 하는 것은 홀이라고 하는 말이고 지팡이로 번역되어지는데 어떤 통치자의 권세, 권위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몽둥이라고 하는 것은 무기이고 공격하는 거고 빼앗을 때 쓰는 것이며 이것은 법률과 규율과 어떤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두 개를 다 하나님이 꺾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대적할 때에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한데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부분은 저는 이 묵상하면서 성탄절의 분위기와 비슷하죠. 조용하고 평안한데 천사들의 높은 이렇게 소리로 부르는 노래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 하고요. 또 이 자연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향나무와 그 레바논의 백향목 또한 우리를 베어버릴 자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회복과 또 기뻐하는 부분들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두 번째 단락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위세와 힘을 대적하실 때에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요약을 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9절부터 21절 좀 긴 부분인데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영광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지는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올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지하 세계, 또 죽은 자들의 세계, 아니면 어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곳이 너를 환영하기 위해, 비아냥거리는 거죠. 너를 환영하기 위해 소동하는데 이미 이 시대를 살고 죽었던 이들이 열방의 모든 왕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이야기하면서 이 열방의 왕들은 바벨론이 거대한 제국을 만들면서 정복했던 작은 나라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작은 나라들, 바벨론에게 정복되어 죽음을 당했던 왕들이 바벨론 왕에게 똑같이 말하는 거죠. 너도 우리처럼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라고 말할 때 이 비아냥거림의 극치라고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들 아침이 계명성이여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이제 바벨론을 이제 시나 노래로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이외에 이 계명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로 하면 금성이죠. 아침에 새벽에 가장 밝게 빛나는 어떤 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처럼 되어졌다. 높은 자와 같이 되리라 라는 거죠. 하늘, 하나님의 무별 위에, 하나님 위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인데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의 어떤 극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렇게 높아진, 스스로 높아진 이가 가장 낮은 곳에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성경에서도 인간이 바벨탑을 쌓아 하나님에게 가장 가까이 갔다고 말하는 그 높음의 순간에 하나님이 일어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내려가서 보자라고 하나님 스스로 이스라엘 그 인류와 가장 큰 간격, 인간이 가장 높이 바벨탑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도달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 인류가 가장 낮은 곳에 저 땅 밑에 있다라고 표현하는 내용이랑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맨 마지막에는 그 바벨론의 어떤 죄악이 그들의 자손에게도 넘어간다고 하는 부분이 저에게는 조금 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요약입니다. 바벨론 왕은 죽음의 땅으로, 바벨론의 영광은 어둠으로 떨어지며 바벨론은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리라. 마지막 단락입니다. 마지막 단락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앞에서 이야기해왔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사야서 후반부라고 말하는 40장에서 66장은 이 바벨론의 멸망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 단락을 여호와께서 일어나 바벨론을 치며 바벨론을 사라지게 하실 것이다 로 정리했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마음은 부모의 마음과 같다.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고난과 징계를 받는 자식을 향한 연민과 안타까움이 부모의 눈물이 된다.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택하시는 회복의 시간이 있다. 이것이 하박국이 가진 믿음이며 예레미야나 다니엘, 에스겔과 같은 이들이 가진 믿음이기도 하다. 하나님의 사랑이 질투가 되고 불타는 화로 표현되지만 그 사랑 때문에 완전히 소멸되거나 끝장나는 것이 아니라 그 끝에 회복과 안식이 있다. 인생을 사는 동안에 여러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것이 나를 죽게 만드는 것이 아닌 이유 또한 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내 머리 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날이 있고 비었던 손이 은혜로 가득 차는 날이 있고 곤고와 슬픔, 수고와 고역이 안식과 즐거움, 노래가 되는 때가 있다. 하나에 울고 하나에 웃는 일희일비의 감정의 파도에 끌려다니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에 닻을 내리고 믿음으로 인내를 배우자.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일어나시고 일하실 때에 이 세상은 쥐죽은 듯이 고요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일을 보고 일하심을 보는 모든 이들은 숨을 죽이게 될 것이다. 강포와 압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권세와 통치의 힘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날 정의와 공의가 회복되어진다. 인간의 영광과 힘을 자랑하기 위해 화려한 건축물의 희상이 되었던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하며 그들에게 주어진 생명과 또 가능성을 따라 사는 날이 있을 것이다. 자연히 인간의 탐욕으로 몸서리치고 언제 달려올지 모르는 인간의 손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생명과 가능성을 따라 살아내는 날이 바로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날이다.
인간의 영화와 영광은 아침 안개와 같고 풀잎 위의 이슬과 같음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하늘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이 되리라 라든지 하나님의 별 위에 자리를 잡으리라 라는 꿈을 꿨던 모든 영웅들은 다 흙으로 돌아가고 그들의 영웅담은 사람들의 입에서 즐거움의 대상이 되어 있다. 겸손과 겸허를 배우자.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낮은 모습으로 서는 법을 배우자. 그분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고 내 삶을 정직하게 보는 지혜를 구하자. 역사라고 하는 것이 한 시대의 것이 아니라 거대한 강과 같아서 상류에서 일어난 홍수와 혼탁한 물이 하류에서는 피할 방법이 없다. 내 삶이 이 역사의 강 어디쯤에서 나에게 주어진 역할이 있을 터인데 내 자녀들과 내 다음 세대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들이 나로 인하여 어떤 유익을 얻을지 또 무엇을 남겨줄 수 있을지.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적으로 삼는 자들만큼 교만하고 무모한 자들이 또 있을까? 하지만 하루를 돌아보면 마치 하나님을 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보다 원하지 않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는 것이 나를 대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데반 집사의 환상처럼 나를 보호하시고 환영해 주시기 위함임을 위해 기도한다. 이 거대한 바빌론 같은 시대 속에서 나는 어떻게 선지자처럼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때로는 겸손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때로는 시대를 대항하고 거스르는 모습으로, 때로는 노래로, 때로는 눈물로 내게 주어진 시간과 상황을 묵묵하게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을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저 하늘 높이 올라가 지극히 거룩한 자처럼 되리라 하는 아침의 계명성의 욕심처럼 이 아침에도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의 주인인 것처럼 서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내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향해 내 마음과 시선을 돌립니다. 내 안에 겸손하고 지혜로운 영을 부어 주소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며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하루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때로는 거스리며 때로는 그 앞에 담대하게 연약한 모습이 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따름으로 이 시대의 지혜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을 믿음으로 이 시대의 거짓된 약속을 붙잡지 않는 믿음의 하루를 살게 하소서. 아멘.